네, 오늘 저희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풍랑이 일어날 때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 MBC 휴먼 다큐멘터리에 풀빵 엄마 이야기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주인공 최정미 씨는 소아마비 장애우로 풀빵을 팔아서 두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이었습니다. 몸도 불편한데 혼자의 힘으로 두 아이를 키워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던 최정미 씨는 어느 날 안타까운 일을 겪게 됩니다. 소화불량으로 인해서 병원에 갔는데 위암 2기의 진단을 받게 되고 수술을 했습니다. 하지만 4개월 만에 암이 다시 전이되었고 앞으로 2년밖에 살 수 없다는 사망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녀와 나눈 인터뷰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는데 <clears throat> 그녀는 오직 한 가지 소원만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든 살아서 아이들 곁에 있는 거였습니다. 살아있기만 한다면 내가 무엇을 해서든지 우리 아이들의 그늘막이 되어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24시간을 보육센터에서 지내는 7살 은서는 그런 엄마를 생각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엄마한테 잘해준 것이 있으면 좋겠는데 잘해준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나을 수 있을까요? 다른 애들 잘 때 저는 매일 기도해요. 남겨진 자식들을 걱정하는 엄마의 바람과 그리고 딸아이의 기도, 많은 사람들의 응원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방송 후 2달 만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당시 인터넷 게시판에는 풀빵 엄마를 언급하면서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특별한 바람도 과한 욕심도 없이 그저 아이들과 함께 오래 살고 싶다는 기도를 하나님은 왜 응답하시지 않는가? 어쩌면 신은 존재하지 않는지도 모른다. 어떤 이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일에는 관여하지 않다가 마지막에 심판하시는 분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타까운 사연을 보고 들으며 그리고 고통스러운 현실에 부딪히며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여러분도 그와 비슷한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중에 누구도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시간은 흘러가는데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며 원망하거나 힘들어했던 그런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바로 이와 같은 불만이 표출됩니다. 위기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 모습이 답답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해서 제자들은 속상한 마음을 주님 앞에 드러내죠. 사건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자고 하셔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탔습니다. 그 배는 15명 정도 탈 수 있는 작은 배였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배가 파도와 이 풍랑을 만나게 되는데 메가톤급 풍랑을 만납니다. 배는 이리저리 흔들리고 파도에 부딪혀서 부서질 것만 같고 배 안으로는 물이 잔뜩 들어오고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계셨죠? 배 밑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불만이 가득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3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시죠? 왜 가만히만 계시는 것이죠? 어떻게 저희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의 이러한 볼멘 소리에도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으십니다. 왜 이런 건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 어떤 설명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곧 이런 행동을 보여주십니다. 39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곧바로 바람을 꾸짖고 잠잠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은 잠잠하라 라는 말씀 한마디만으로 멈추게 하신 것이 아니라 파도와 바람을 꾸짖었습니다. 시편 말씀에도 이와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106편 9절 말씀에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여기에서도 홍해를 꾸짖었습니다. 왜 이유 없이 바다를 꾸짖는 걸까요? 여기에서 홍해는 일반적인 바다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 혼돈의 힘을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꾸짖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본문에서도 이 꾸짖다라는 단어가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때 사용됩니다. 다시 말해서 본문의 예수님은 자연의 일시적인 현상을 꾸짖었던 게 아니라 바다의 힘을 이용하여서 제자들의 목숨을 위협하고 두렵게 하는 그러한 악한 세력들을 꾸짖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두렵게 하는 일들, 우리가 괴롭힘을 당하는 일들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러한 것들을 꾸짖고 물리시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순풍만 불어오는 삶이 아닙니다. 악한 세력은 우리의 항해를, 우리 인생의 배를 결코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시고 항해하는 길은 흉흉한 바다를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그 길은 고난이 예비된 길입니다. 악한 자들이 날뛰는 미친 바다를 뚫고 가야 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에도 보면 예수님은 이런 기도를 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15절 말씀 우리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그 중요한 순간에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들이 고통도 아픔도 상함도 없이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제자들이 아무런 걱정 없이 행복하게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악한 세력들이 활개를 치는 이 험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게 될 텐데 그것을 참아내고 견뎌내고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풍파는 죄 때문도 아니고 믿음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 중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는 것과 같은 상황, 주님이 돌보시지 않는 것과 같은 문제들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왔는가에 대한 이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그보다는 이 고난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 여기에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풍랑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주님을 깨워야 합니다. 본문 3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여러분, 예수님께서 깨어 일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시니까 모든 것이 해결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로 주무셨던 것일까? 여러분, 그곳에는 흔들림 없이 편안한 침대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사방에서 물이 튀고 소리를 지르고 배가 부딪히고 난리가 나는데 어떻게 편안한 잠을 즐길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은 기다리셨을 겁니다. 제자들이 당신께 온전히 맡기기를, 당신을 깨우며 도움을 구하기를 기다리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 주님이 일하시도록 우리가 주님을 깨워야 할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편 130편 1절 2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아멘. 시편 기자는 우리가 깊은 곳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라고 가르칩니다. 문제가 없는 척, 괜찮은 척 하지 말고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통을 쏟아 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 사람들을 보면 부르짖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생겼는데도 그냥 덮어버리거나 회피하려고 합니다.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굳이 남에게 보이거나 티를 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 때가 되면 뭐 알아서 잘 되겠지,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종교개혁자 루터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의 할렐루야보다 불신자의 저주를 더 즐겁게 들으신다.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은 습관적으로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별 문제가 없는 듯 살아가는 위선보다는 탄식자의 이 정직한 절망과 절규를 듣기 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출애굽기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7절 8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게 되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겠다고 하십니다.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에 견디지 못하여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친히 내려오겠다고 작정하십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자녀의 부르짖음은 하나님을 참을 수 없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찬양 중에 이 가사를 너무 좋아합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외쳐야 합니다. 나를 도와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쳐야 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담아서 다시 한번 함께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외면 유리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여러 풍파를 만났을 때 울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우울해하거나 절망하고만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의 다급한 소리에, 저들의 울부짖는 소리에 우리 주님은 지체하지 않으시고 즉시 바람을 꾸짖고 사납던 폭풍우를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으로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문제를 해결하시며 놀라운 위로와 평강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인생의 풍랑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본문 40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거친 풍랑으로 인해서 배가 부서지고 물이 들이닥쳐서 곧 죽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런데 주님은 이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 이들의 문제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정말 믿음이 없었던 걸까요? 믿음이 전혀 없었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예수님을 믿고서 자신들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지금껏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이 풍랑이 일어났을 때, 이 순간, 이 현장에서만큼은 제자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죽음의 두려움까지 이겨낼 수는 없는 그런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감리교회 창시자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전한 믿음의 확신을 갖기까지는 누구나 어느 정도의 믿음은 가질 수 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오늘 제자들은 어느 정도까지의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믿음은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 믿음으로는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그 믿음으로는 어느 때에는 정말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기도 합니다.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어느 정도의 믿음. 주님은 오늘 우리가 그런 믿음에 머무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풍랑을 겪도록 허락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한 믿음으로, 두려움까지 이겨낼 수 있는 믿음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는 오늘 사건을 통하여서 큰 교훈을 얻었을 것 같습니다. 어찌하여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탄식하며 원망했었던 베드로가 그 심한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부활로서 이 죽음의 세력마저 잠잠케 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경험한 베드로는 이제는 사람들 앞에 자신 있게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말씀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어찌하여 돌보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던 베드로가 풍랑을 거치더니 이제는 그가 너희를 돌보신다라고 확신 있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모진 풍파들이 불어닥칠 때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믿음을 더욱 굳게 붙들어야 될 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믿음을 붙들게 될 때 그 믿음이 나중에는 확신으로 그리고 온전함으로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기적을 우리가 살펴보면 대부분의 기적이 이 고난의 현장에서 일어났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일어났기 때문에 기적도 일어난 것입니다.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왔기 때문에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물이 없었기 때문에 쓴물이 단물이 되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풍랑을 만나서 이 죽음의 위협을 겪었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게 하시는 분, 그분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그분만을 경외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 때문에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 고난 덕분에 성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이 쓴뿌리로 남는 사람이 있고 고난으로 삶의 뿌리를 더 깊이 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든지 우리의 입술로 그리고 생각으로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들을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낙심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것, 우리가 해야 하는 그것을 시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간절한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부르짖는 겁니다. 또한 말씀을 붙잡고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훈련을 계속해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전까지의 우리의 믿음이 어느 정도의 믿음이었다면 이제는 두려운 상황 앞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